안녕하세요, 조윤성 프로입니다. 페어웨이가 좁은 홀에서 티샷을 할 때 혹은 나의 거리에 따라 틀리겠지만 150m에서 한 200m 사이에서 너무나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클럽이 바로 롱아이언인데요. 제가 오늘 롱아이언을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을 두는 위치에 따른 공을 치실 때 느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피칭 웨지 같은 경우에는 한가운데 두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숏아이언에서 미들 아이언까지는 한가운데에서 볼 하나 왼쪽, 물론 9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피칭에 포함시켜서 한가운데 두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한가운데에서 볼 두 개 왼쪽이 되니까 보다 왼쪽이 되죠. 우리가 스윙을 할 때에 스윙의 최저점은 클럽과 관계없이 항상 한가운데에서 예를 들면 한 15cm 정도 목표물 방향 왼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항상 최저점은 일정하기 때문에 공이 우측에 있으면 있을수록 상대적으로 조금 가파른 느낌이 나고요. 그 다음에 공이 왼쪽에 있으면 있을수록 상대적으로 완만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나의 스윙을 일부러 바꿀 필요는 없지만 볼 두는 위치 때문에 롱아이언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완만하게 치시게 됩니다. 그런데 롱아이언을 볼을 상대적으로 왼쪽에 두셨음에도 불구하고 피칭 웨지 치시듯이 찍어 치시려고 하면 안 그래도 로프트가 작아서 탄도가 낮은데 탄도가 더 낮게 나오기 때문에 충분한 탄도가 나오지 않아서 충분한 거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좌우로 볼이 많이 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볼 두는 위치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 완만하게 맞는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조금 반복되는 면은 있지만 롱아이언을 치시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 이유가 아마 백스윙을 하고 그리고 공을 치시는 과정에서 클럽이 열렸다 닫혔다 해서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죠? 스윙을 하실 때에 백스윙을 하실 때 이렇게 하시다가 그죠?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클럽이 열린 느낌이 나고 열린 느낌으로 이렇게 끌고 들어오시다가 갑자기 닫으시려고 하면 손목을 이용해서 클럽이 짧은 숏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웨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칠 수가 있는데 클럽이 길어질수록 롱아이언으로 갈수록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돌아가기 힘들어서 보통 많이 열려서 슬라이스라든지 푸시 볼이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의 손목이 백스윙을 하실 때 이렇게 돌아가서 열렸다가 닫혔다가 손목을 쓰는 그런 스윙을 하시면 롱아이언을 치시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자주 말씀드리지만 백스윙을 하실 때 여기에서 이렇게 갈 때 손목이 돌아가지 않도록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그래서 조금 이렇게 닫혀진 느낌, 10도에서 15도 정도 닫혀진 느낌이고요. 올라갈 때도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돌리는 거 없이. 그리고 전환 과정을 거치고 이렇게 내려오실 때 마찬가지로 클럽이 이렇게 열려진 느낌이 없도록 이렇게 접근을 하시게 되면 일단 슬라이스라든지 푸시 볼이 잘 나오지 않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롱아이언이 잘 안 맞는 경우가 클럽이 길기 때문에 거리를 많이 내야 되니까 좀 서두르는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롱아이언일수록 전환 과정을 확실히 하시면서 여유를 가지시고, 나의 클럽이 좀 더 길고 로프트가 낮기 때문에 저절로 같은 스윙을 하여도 미들 아이언 하시는 것처럼 같은 스윙을 해도 클럽이 알아서 거리를 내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백스윙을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에서 전환 과정 확실하게 거치고, 그죠? 이만큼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유 있게 몸통 스윙 하시면서 공을 치시는 거죠. 자, 제가 일단 구분 동작으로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백스윙을 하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전환 과정 확실하게 하시고 여기에서 몸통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네, 공이 지금 반듯하게 나갔는데요. 공이 좌우로 휘기가 상당히 힘든 거죠. 자, 이제 속도를 조금 더 내서 결국에 클럽이 백스윙하는 과정에서 열렸다가 치시면서 닫았다가 하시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클럽이 길어지면서 닫으려고 하다가 끌고 들어오다가 닫으려고 했는데 내가 못 닫아서 클럽이 열리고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클럽을 열고 닫고 하지 마시고요. 네, 여기서 보시면 백스윙 하실 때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서, 그렇죠? 전환 과정 하시고 그 다음에 몸통으로 허리가 돌아갈 때 오른쪽 어깨가 빠르게 접근하면서 몸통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시는 거죠. 네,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롱아이언일수록 여유를 가지시고요. 네, 백스윙 하시고, 네, 여유 있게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주의하셔서, 첫 번째로는 볼을 두는 위치가 한가운데에서 예를 들면 한 왼쪽으로 볼 2개 정도 왼쪽, 뭐 3개 왼쪽일 수도 있고요, 2개 반 왼쪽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틀릴 수 있겠죠. 여하튼 우리가 웨지라든지 숏아이언, 미들 아이언에 비해서 볼 두는 위치가 보다 왼쪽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똑같은 스윙을 하여도 완만하게 맞는다, 상대적으로. 그래서 롱아이언을 일부러 눌러치거나 찍어치려고 하시면 로프트가 안 그래도 작은 클럽인데 너무 로프트가 이렇게 세워지기 때문에 공이 뜨지 못해서 롱아이언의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가 없고요. 왜냐하면 떠서 가는 거리가 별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내가 또 완만하게 치시려고 할 필요 없고요. 그냥 똑같이 스윙을 하여도 볼 위치 때문에 저절로 완만하게 맞는다는 사실을 일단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스윙하는 과정에서 손목을 사용해서 백스윙 하시면서 클럽을 열었다가 또 손목을 사용해서 클럽을 닫았다가 그런 스윙을 하시게 되면 일단 롱아이언은 손목으로 닫으면서 민감한 근육을 사용해서 로테이션을 주면서 치기 힘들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몸통 회전을 통해서 클럽 페이스가 로테이션이 저절로 되도록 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여유를 가지셔야 됩니다. 롱아이언이라고 해서 내가 서두르면서 세게 치려고 하면 오히려 충분한 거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미들 아이언 치시듯이 똑같이 치시면 롱아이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거리가 더 많이 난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히려 롱아이언일수록 여유를 가지시고 서두르지 마시고 편안하게 스윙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